강연 백도씨 케이비에스 일 프로그램이 있었죠. 예전에 임성근 엠씨가 그때 엠씨를 봤었는데 그 첫 해 주자가 누가 나왔느냐, 주식 투자로 뭐 백억 단위로 돈을 벌어가지고 사회에 기부한 스물네 살, 스물다섯 살 청년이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 그리 돈을 잘 벌었냐 이러니까 주식 투자를 해가지고 가치 투자해가지고 사놓고 쭉 기다려가지고 기다렸다. 그러니까 뭐 백억 이상을 벌었다 이러면서 막 이런 하면서 어 뭐 Honors Club, Honors Society 거기에다가 일억도 기부하고 뭐 그래가지고 좋은데 기부도 많이 한다. 나는 기부왕이다 이러면서 주식 투자로 많은 돈을, 돈을 벌었다. 그래가지고 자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착한 일 하고 주식 부자 돼가지고 착한 일 많이 하고 있다. 그래가지고 그 임성근 엠씨가 그럼 나중에 나이 들어서 뭐 할 거야 이러니까 뭐 돈 많이 벌어가지고 은퇴해가지고 해외여행 외국에 나가 멀리 살 것이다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. 제가 뜩 그 소리 듣고 아, 이 새끼 사짜 냄새가 난다. 사기꾼이다. 아니, 돈 많은 놈이 왜 뭐 그딴 생각을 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. 그런 제가 사짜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가지고 몇 달 후에 보면 뉴스에 나옵니다. 이놈이 사짜였다. 다른 사람들 돈 투자 받아가지고 엉뚱한 종목 사가지고 개처 물리고 돈 띵가 처먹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기꾼으로 경찰에 구속됐다. 어떻게 야가 이렇게 돈을 주식으로 돈을 벌게 됐냐면, 착한 일을 하겠냐면, 그때 경북대학교 교수님들이 그, 그 사제지간 아닙니까? 아, 네가 이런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내가 널 도와줄 테니까 너도 사회를 위해서 뭐 아너 소사이티에 일억도 기부하고 추천해 줄 테니까 적극적으로 해보자. 그래가지고 야가 유명해지기 시작하면서 주식도 잘하는 그런 천재로 이렇게 메이킹이 된 거죠. 그래가지고 했더만은 결국은 다 착한 거짓말을 하려다가 다 뽀록났죠. 그래가지고 야는 사기죄로 구속됐다. 구속돼가지고 또 출감하죠. 출감했는데 지 버릇을 개 못 준다. 또 주식으로 내가 이런 주식 고수니까 저, 저한테 투자하세요. 그러면 운용해가지고 뭐 연 몇 프로, 이십 프로, 십 프로 수익을 줄 것입니다. 저한테 투자하십시오. 이래가지고 또 투자금 받아가지고 또 홀라당 처먹었다. 그래가지고 또 구속됐다. <laughs> 자기 개버릇은 남 못 줍니다.
그래가지고 개박살난 인생 이야기였습니다. 이상입니다. 들어가십시오. 주식 투자는 과다하게 하지 마십시오. 자기 자산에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만 하시기 바랍니다. 금도 조금 사놓고요. 달러도 좀 사놓고, 그 다음에 저축도 하고요. 분명히 저축해야 됩니다. 현금도 투자의 자산입니다. 일부입니다. 이상입니다. 들어가십시오.